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입니다. 오늘 화이자 실적 발표를 했고, 어, 예상치보다 뭐 조금 뭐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어, 무슨 밀란인가 뭐 걔네랑 합병을 하죠. 걔네를 뭐 어, 그래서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어, 육 퍼센트, 육 퍼센트 떨어져요. 어제 샀는데 육 퍼센트. 음, 자, 볼까요? 이거는 신한에 있는 계좌고요. 쭉 보면, 어, 참, 팔 퍼센트, 얘 팔 퍼센트, 에브비 사 퍼센트. 와, 스모커, 존슨앤존슨도 또 떨어졌네요. 이야, 제약주 세계에서 아주 알트리아도 좀 떨어졌네요. 음, 한번 볼게요. 여기는 이야, 화이자 팔 퍼센트. 이거 잔고가, 아, 화이자 많이 샀는데요. 아, 마지막 화이자 요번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살게요. 뭐 굳이 뭐 또 마지막까지는 아니고. 어, 뭐야, 또 이거 살려 그러니까 오르네. 다섯 개. 어제도 다섯 개 샀는데 이걸로. 삼십구 점 영이에 사졌네요. 다섯 주. 어디, 어디서 봐야 되지? 샀다고 하는 거를 주문. 어, 아, 여기, 여기 있더라고요. 주문 체결 확인.
예, 아주 싸게 샀어요. 삼십구 점 영이. 완전 꿀이죠. 삼십구 점 영이에 사고 다섯 주. 예, 이상입니다.